음,
그냥 풀어줄게요. 음, 부활하세요, 부활. 너 근데 뒤에도 수업 있지 않아?
네.
어, 노트북 뒤에.
근데 뺄까 생각 중이에요.
어?
그냥 빼려고요.
빼려고?
네, 딱히 중요한 수업이 아니라서.
빨리 몇 개만 좀 해봅시다. 너 들어가서 장, 감기 기운 있는 거야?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힘이 없어.
장판, 전기장판 틀어놓고 그러고 쉬어야 된다.
네.
몸 관리 잘해야 돼. 아이고, 여러분들 뭐야. 아픈 거 보니까 생각나서 하는 얘긴데. 자기가 몸이 좀 많이 안 좋다 싶으면 공무원 해야 돼. 몸이 좀 본인이 좀 몸이 안 좋다 싶으면 공무원 하면 좀 괜찮아. 내 동생 보면 내 동생 몸이 좀 안 좋거든. 내 동생 몸이 좀 안 좋아서 원래는 내 동생이 우리 집에서 제일 저거였어. 얘가 제일 공부적인 피지컬이 제일 좋아. 솔직히 막 수학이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 내가 오래 잘 앉아있어. 그냥 한번 앉아있으면 막 열 몇 시간 그냥 앉아있어. 어, 그냥 안 일어나 얘가. 어, 그냥 기본 앉으면 그냥 4시간이야. 어, 한번 딱 앉았다 하면. 근데 집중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성적이 처음에 잘 안 나오다가 갑자기 훅 올라가더라고. 그냥 수직 상승하는 애야. 그리고 마지막에 얘가 한 1년 반 동안 공부를 하나도 못했거든. 몸이 안 좋아가지고. 1년 반 동안 공부 하나도 못하다가 그 마지막 수능 한 5개월 정도 남았을 때 그때서야 얘가 그 수술 끝나고 나서 이제 조금 막 뭐 보조기 잡고 이렇게 막 걸어 다녔었거든. 이러고 걸어 다녔어 얘가. 어. 그러고 나서 한 3개월 정도 뒤에 이제 좀 일반 사람처럼 못 걷고 그냥 이렇게 걸어 다녔거든. 한 100m 정도 움직일 수 있는 하루에. 어, 이렇게 되는데 얘 이 상태로 한 2달 공부했거든. 2달 공부해가지고 음, 약간 미친 애야. 어, 좀 집중력이 진짜 좋아. 근데 내 동생도 엄마가 이제 처음에 성적이 잘 나와가지고 잘 나왔어. 잘 나와가지고 어디 어디 보낼까 이제 고민하다가 좀 많이 잘 나왔거든. 말이 안 돼. 잠깐 공부해가지고 잘 나왔어. 그래가지고 세상에 불합리한 경우들이 잠깐 있어요. 근데 이제 내 동생이 그때 당시에 한 뭐 좀 웬만한 학교 거의 다 갈 만한 성적 나왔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교대 갔어. 교대. 교대 갔는데 행복해 하고 있어. 막 하루에 좀 몸 안 좋거나 힘들거나 이러면 일찍 조퇴 때리고 나오거든. 근데 조퇴한다고 해서 그 월급이 깎이지 않아요. 2시 반이면 칼퇴해. 물론 가끔 일주일에 한 번씩 진짜 학생 한 명을 진짜 줘 패고 싶을 때가 있대. 그리고 학부모 한 명을 진짜 죽일까 고민해 본 적도 있대. 그 정도로 빌런들이 많다곤 하는데 근데 그래도 <laughs> 4시 반이면 퇴근하거든? 4시 반에 퇴근해가지고 아프면 그냥 안 나와도 되고. 사기업은 아프면 그래서 살짝 좀 눈치가 보이거든? 근데 공무원은 그런 게 없어. 공무원은 아파가지고 한 10개월 정도만 잘 채우면 된대. 10개월 정도 잘 채워놓고 나머지 병가 때리면 90% 어쨌든 봉급이 나온대. 두 달 정도는. 그래갖고 아프면 그냥 말증 내가지고 저 두 달 정도 아파서 못하겠어요. 진단서 딱 끊어와가지고 그냥 가버리잖아? 그러면 돈은 돈대로 받고 일은 일대로 안 하고 뭐 그렇게 한대. 그래갖고 내가 진짜 만약에 몸이 너무 약해. 진짜 약간 fragile이야. 금방 약간 부서질 것 같은 애면 공무원 하세요, 공무원. 그것도 뭐 초등학교 선생님 이런 거 괜찮아. 응? 몸이 안 좋거나 하면은. 근데 이게 여러분들 나중에 본인이 얘네 그런 거 되게 바빠요. 막 변호사, 검사, 판사, 뭐 의사, 뭐 치과 의사 이런 사람들 되게 바빠. 일할 때 되게 힘들게 일해. 생각보다 빡세. 특히 막 변호사는 친구들 보면 잠 잘 못 자던데? 하루에 한 3, 4시간 자거나 아니면은 좀 일 많을 때는 못 자고 막 나가는 경우도 많아. 근데 그게 일상이야, 그냥. 뭐 존나 멋있을 것 같지. 존나 가면 그냥 다 다크서클 개쩔어, 애들 보면. 그리고 막 뭐야. 검사하는 애는 보면 진짜 힘들어 보여, 걔도. 세상에 쉬운 건 없어. 그러니까 누가 봤을 때 이야 하는 직업들 있잖아. 그 중에 쉬운 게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노동 강도가 생각보다 꽤 세. 찾아오는 사람이 많으니까 노동 강도가 생각보다 꽤 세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잘 생각해야 돼, 본인이. 이거 하면 멋있을 것 같아. 또 좋지만 본인의 건강도 잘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돈 많이 벌어서 뭐해. 몸 망가지면은. 아무짝에 쓸모도 없는데요. 자, 1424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개의 그래프가 있는데, 자, 하나의 그래프는 저희가 원점이고, 자, 마이너스 1이란 점과 1이란 점을 지나는 3차 함수가 있어요. 자, 주어진 함수는 이렇게 생겼죠? 자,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자, 이쪽에 있는 이 함수는 2차 함수인데 어떻게 지난대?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서 뭐 한대? 접한다 그랬죠? 접하고 여기서부터는 fx 더 급격하게 빨리 올라가서 딱 이런 상황이 된 거죠. 다시 여기서 뭐 한 거야? 여기서 접하고 여기는 뚫고 지나가는 교점이 하나 생긴 거죠. 그럼 나한테 구하라고 하는 게 이쪽에 있는 이 면적이야. 근데 이 면적은 여러분들 보시면 얘도 어떻게 되냐면 봐봐. 어쨌든 접했으니까 1이라는 게 중근이죠. 그럼 여기가 얼마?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얘도 결국 일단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얘는 12분의 최고차항 1이라고 했으니까 1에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 친구의 몇 제곱? 뭐 4제곱 이렇게 쓰면 되거든? 이게 왜 그러냐면 봐봐. 좀 설명을 해줄게. 왜 그러냐면 자, 둘이 뺀 함수 한번 봐보자. 뺀 함수를 그리는 이유는 넓이를 구해야 되죠. 넓이. 두 친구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다시 두 친구로 둘러싸인 부분의 뭐야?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얘가 마이너스 1로 이렇게 와서 자, 여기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가 또 뭐야? 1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내가 자, 요 면적을 구하려면 높은 거에서 낮은 걸 빼서 다시 위에 있는 거에서 아래에 있는 거 빼서 요 뺀 함수값, 요 차이들을 뭐야? 적분하면 넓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F 3차함수에서 GX 뺐다고 생각을 해보자. 그래도 몇 차? 3차에서 2차 뺐으니까 3차죠? 여기서 접해야 된대. 그럼 어떻게 돼? 주어진 그래프가 여기서 접하고 이렇게 올라갔다 뚫고 지나가는 이런 그래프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결국은 뭐야? 저거를 요거를 갖다 달라붙이면 얘가 되는 거지. 이런 것들을 모아가지고 sum하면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요걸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이 되겠죠. 이게 빨리 보이면, 이게 머릿속에 빨리 보이면 뭐 옆바닥이네 하고 풀면 되는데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 두 곡선이니까 뺀함수 그려가지고 생각해보면 얘도 3차고 접선 사이의 관계니까 혓바닥 공식으로 풀 수 있겠죠? 다음에 1425번 한번 보겠습니다. 1420, 얘가 24번이구나. 제가 24번이고요. 1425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24번이었네요. 자, 1425번 한번 보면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 자, 0, 마이너스 2라는 점이 있다고 합니다. 자, 내가 여기서 이 함수에다가 어떻게 이렇게 접선을 하나 긋고 그다음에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접선을 하나 그었다 쳐봅시다. 두 개의 접점이 이렇게 생긴 상황이고요. 자, 그때 물어보는 게 뭐냐면, 자, 내가 요 밖의 점에서 그 두 접선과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이라 했으니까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자, 요쪽에 있는 요 삼각형, 여기는 파란 색깔로 색칠할게요. 두 개가 다르니까 파란 색깔로 이렇게 색칠을 했을 때 여기로 둘러싸인 부분 요 면적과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요 면적, 파란색 면적과 노란색 면적 요거 두 개 더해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그럼 더하려면 결국 여러분 뭘 찾아야 되냐면, 잘 봐봐. 여러분들이 결국은 요 접방을 알아야 접점 찾아야 되고 얘도 접점 찾아야 돼. 그럼 밖에 점에서 그은 접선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야? 자, 여기 주황색깔 함수는 자, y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4분의 1 이렇게 써 있었나? 이렇게 돼 있었죠? 이거의 그은 두 접선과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 면적이라 했으니까 자, 0, 마이너스 2. 자, 이쪽에서 그은 접선이니까 접점이 필요하겠죠? 잘 모르니까 t, t의 제곱 더하기 t 더하기 4분의 1 이라고 놓고 여기서 그은 접선이 요거 지난다 로 풀면 되겠죠? 그럼 y는 어떻게 돼? 자, 얘 미분하면 y prime이 2x 플러스 1이니까 자, 2t 플러스 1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t에 더하기 t제곱 플러스 t 더하기 4분의 1 이렇게 쓰실 수 있을 거고요. 0, 마이너스 2 지난다고 했으니까 주어진 접선이 0, 마이너스 2를 지나야지 내가 원하는 접점이 나오겠죠? 2차식이니까 두 근이 나올 겁니다. 여기서 T1, T1, T2 이런 식으로 두 가지가 나올 거야. 자, 얘 풀면 양변에 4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마이너스 8을 자, 마이너스 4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8t의 제곱. 자, 얘가 마이너스 4t니까 여기다 곱하면 마이너스 4t 이렇게 될 거고, 자, 4 곱하면 4t제곱 더하기 4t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자, 4t제곱 더하기 자, 4t 더하기 1 여기 여기 지우고 초록초록 하면 자, 4에 t의 제곱 요거가 9 이렇게 돼서 만족하는 t의 제곱이 자, 4분의 9 이렇게 되겠죠? 요쪽에 요는 요 점의 좌표가 얘 x좌표가 얼마? 2분의 3. 요쪽의 x좌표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되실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수치를 좀 계산을 해보면 몇이 나오냐면, 자, 여기가 여기 y좌표가 4가 나오고 여기 1 나오거든? 오케이? 그럼 접방 구해서 어떻게 하면 되겠어? 뭐 예를 들자면 뭐 해설지스러운 풀이 하나 해주고 또 다르게도 한번 해줄게요. 자, 어떻게 하면 돼? 자, integral 마이너스 2분의 3부터 0까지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4분의 1 이라는 요 함수를, 그리고 이것도 약간 센스가 있으면 잘 봐봐. 여기도 풀 때 나름 괜찮거든. 이 풀이도 나쁘진 않아요. 여기 어떻게 바꿔놔도 돼. 얘가 x 플러스 2분의 1의 전체 제곱이죠? 그럼 거기서 뭘 빼면 돼? 저쪽에 있는 파란색 함수. 파란색 함수 빼주면 여기와 얘네 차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을 뭐 해주면 돼? dx 이거 해준 다음에 더하기 integral 0부터 2분의 3까지 다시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에 그 다음에 뭘 빼면 돼? 저기 초록 색깔 함수 빼주신 다음에 dx 이렇게 구해서 답을 구해주셔도 됩니다. 아마 웬만한 해설에서 이렇게 풀 거고, 근데 이게 귀찮으면 어떻게 해도 되냐면 잘 봐봐. 이렇게 해도 돼. 여기 두 선 이어서 요 큰 삼각형에서 뭘 빼면 돼? 이쪽 혓바닥 빼면 되겠죠? 그럼 내가 자 삼각형에서 자 혓바닥을 뺄 거예요. 자, 삼각형의 면적 어떻게 봅니까? 자, 2분의 1에 자, 세 점이 있죠? 세 점의 좌표를 할 때 삼각형 면적을 구할 수 있는데, 자, 왼쪽에다 다시 한번 써줄게요. 이제 아셔야 합니다. 자, 한 점이 이렇게 만약에 원점이라면, 자, 세 점의 좌표를 알 때 이거 지수함수, 로그함수에서도 가끔 나오니까 꼭 아셔야 돼요. 이렇게 돼서 요 면적을 S라고 해놓으면, 자, 이 면적 S는 2분의 1에 자, 절대값 이렇게 적으세요. x1, y1. 그 다음에 여기도 그냥 그대로 적으세요. 이렇게 적어놓고 이렇게 두 개 곱해주시면 얘가 2분의 1에 자, 절대값 둘이 곱한 거 x1, y2 빼기 둘이 곱한 거 y1, x2 이렇게 해주시면 삼각형의 면적이 나오죠? 자, 근데 봐봐. 얘는 한 점이 원점이야? 아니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자, 봐봐. 그럼 어떤 도형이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 도형을 전반적으로 모든 점을 삼각형 세 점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세 점을 다 평행이동해도 면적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죠. 뭐 예를 들면 보여줄까? 안 변해요. 야, 삼각형 이렇게 있지? 이 평행이동은 면적 변해, 안 변해? 절대 안 변하죠? 오케이? 그래서 요 마인드로 가시면 되고, 자, 저쪽에 있는 좌표 3개 적어봅시다. 0, 마이너스 1. 제가 제일 쉬우니까 0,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2분의 3,1, 그 다음에 2분의 3,4 이렇게 세 점이 있죠? 자, 한 점을 원점으로 만들고 싶어. 얘가 가장 쉬우니까 x좌표를 플러스, y좌표를 플러스 2 해줍시다.
Y좌표만 플러스 2 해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마이너스 2분의 3,3 이렇게 나오고, 자, 2분의 3,2 이렇게 되니까, 자, 계산해주시면 저 삼각형의 면적은 2분의 1에, 자, 절대값에, 자, 마이너스 2분의 3에 3에 그 다음에 2분의 3에 6에, 자, 빼기 이 혓바닥 면적 어떻게 돼? 6분의 최고차항 계수 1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이니까 3의 세제곱이죠? 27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 자, 계산해주시면 이렇게 곱하면, 자, 2분의 1에, 자, 마이너스 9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네들이 곱하면 2분의 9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꾸면, 자, 이거 어떻게 되냐? 2분의 9에 더하기 4분의 9에 그 다음에 여기 계산하면 3으로 나누면 9 마이너스 2분의 9 이렇게 나오겠죠? 지우고 지우면 얘가 나오나? 4분의 9입니다. 됐죠? 답은 얘입니다. 얘. 플러스 4분의 9니까 4분의 9에 4분의 9 이렇게 되실 거고, 그 다음 1426번. 자, 거기다 별표 하나 쳐두시고 뭔가 하나 설명을 해줄게요. 이거 뭐 이상한 얘기 하나 하려고 그랬는데 까먹었네. 그래서 나중에 해야 되겠다. 우리 그 뭐야, 정시 친구들 둘 다 정시죠? 그 뭐야, 이거 니네 수투 열심히 해놔야지 고3 때 고생 덜한다? 알겠죠? 존나 어려워 얘들아. 응? 아마 기출문제 그 풀어봐서 알잖아. 만만치 않아요. 그지같이 나오면 진짜 어려워. 특히 내가 내줬던 게 30번이 좀 빠져있거든? 근데 뭐 22번 이런 게 빠져있는데 22번에 적분 나오면 어렵습니다. 알겠죠? 미분보다 적분이 더 어려워, 적분 나오면. 자, 1426번 할 건데, 자, 이거 하기 전에 개념 하나 설명해 줄게요. 알겠죠? 저 여러 가지 공식들 배운 적이 있는데, 자, 공식 하나만 더 외우자.
자, 공식 하나 더 설명을 해줄 건데, 자, 우리 3차함수 중에 두 가지 상황 그려놓을게요. 자, 이렇게 될 건데 둘 다 똑같은 상황이에요. 자, 3차함수는 변곡점에서 대칭이라 그랬죠. 얘도 변곡점에 대해서 대칭이야. 근데 변곡점이 이렇게 지나가서 자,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같은 이런 케이스도 있겠고, 또는 어떤 케이스도 있겠어? 변곡점이 꼭 이렇게 기울기 0으로 지나가는 게 아니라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지나가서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 같을 때가 있겠죠? 오케이? 그럼 봐봐. 내가 여러분들한테 요 점의 좌표를 알파라고 놓고 요 점의 좌표를 베타라고 해놓는다면 요쪽의 면적 공식도 있어요. 얘는 어떻게 되냐면 자, 4분의 12분의가 아니라 4분의 최고차항 계수 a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3차함수니까 적분하면 4제곱 이렇게 되겠죠? 얘도 똑같습니다. 여기를 알파라고 놓고 여기를 베타라고 놓으시면 요 면적도 어떻게 돼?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조심해야 되는 게 이거 여러분들 아무 함수에서나 되는 게 아니에요. 얘 봐봐. 이렇게 되는데 변곡점이 여긴데 다른 반 알려주니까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가지고 쓰고 있다는 그럼 죽여버린다 진짜. 그러지 마세요. 알겠죠? 그 서로 똑같아야 돼 다시. 아니 이 새끼가 이거 이 새끼가 야 여기서 막 0이고 여기가 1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4야. 근데 이걸 막 쓰고 있어. 안 돼요. 이게 안 통해요. 알겠죠? 언제 통하는 거라고? 변곡점을 지날 때만 쓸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난 얘기했다. 난 얘기했어. 아, 진짜 이걸 내가 하는 거 보고 진짜 침 그거야. 어? 알려주기가 싫었어. 어? 이거 말고 공식들이 진짜 개 쓸모없이 되게 많거든? 근데 다 알려주면 대가리가 터지니까 필요한 정도만. 가끔 요즘에 좀 쓸 때가 있거든? 기출이나 풀다 보면 좀 쓸 때가 은근히 있어가지고 알면 편하잖아. 귀찮잖아 솔직히. 미안해, 내가 계산 귀찮아서 그래요. 알겠죠? 1426번 문제 좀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fx라는 게 x세제곱 더하기 자 4분의 3x라고 했고, 자 이거의 역함수가 gx래. 그럼 봐봐. 기본적으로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계속 올라가거나 계속 내려가야 되겠죠? 계속 올라가겠지 뭐. 원점 지나지. 원점을 지나면서 대충 그리세요. 계속 올라가. 진짜 계속 올라가는 게 맞나요? 실제 미분해보시면 도함수가 4분의 3 이상이니까 계속 증가하는 거 맞죠? 풀 증가입니다. 풀 증가. 자, 원점 지나면서 이렇게 가실 건데, 그 다음에 자, 홀수차 함수니까 무슨 대칭? 원점 대칭이겠죠. 원점 대칭이 되게 뭐 이런 식으로 지나가실 거예요. 그쵸? 편한 그림 그려, 편한 그림. 근데 이거와 뭐래? 역함수, 원래 함수랑 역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 구하래. 그럼 원래 함수랑 역함수 문제는 어떻게 푼다? y는 x를 그려서 역함수도 그냥 한번 그려볼게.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그림 그리는 데는 그렇게 괜찮아요. 그럼 어떻게 돼? 요렇게 돼서 요렇게 되실 거니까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면적, 요 면적, 요 면적, 요 면적 다 똑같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아, 결국은 뭐가 되겠다? 아, 그냥 한 새끼만 구해서 4배 때려도 되겠네. 그럼 봐봐, 이제 여러분들 메커니즘 뭐냐면 결국 이것만 생각하면 돼. 과연 이 면적이랑 이 면적이랑 같을 것인가? 이건 다를 수도 있잖아. 얘가 세모면 얘가 세모고. 잘 봐봐. 결국 얘랑 역함수의 관계 뭐로 푼다? 역함수로 같이 푸는 게 아니라 y는 x 사이의 관계를 보고 그걸 몇 배? 2배 때리면 되겠죠? 자, 얘 넘겨볼게. 그럼 어떻게 돼? 아, 넘긴다고 하기 전에 자, 먼저 같다고 놔볼게요. 자, 왼쪽으로 넘기면 어떻게 돼? x세제곱 마이너스 4분의 1 x는 0이니까 자, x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되니까 교점이 어떻게 되는 거야? 0하고 2분의 1하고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여기가 뭐야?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가 0. 여기가 2분의 1이니까 둘이 뭐야? 길이가 같은 상황이네. 그럼 여기 이 면적과 이 면적 같겠죠? 가운데 0,0이 무슨 점이 돼야 돼? 변곡점이 되어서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겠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요 면적은 자, 동그라미 하나 면적은 구해봅시다. 얘가 4분의 자, 최고차항 계수 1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 2분의 1의 몇 제곱? 4제곱인데 이런 게 몇 개 있어? 4새끼가 있으니까 여기 지우면 답은 얼마? 16분의 1입니다. 그쵸? 알면 존나 빨리 풀리고 모르면 계산해야 되고요. 근데 몰라도 금방 할 수 있으니까 크게 개의치는 마세요. 계산만 좀 하시면 됩니다. 귀찮으니까 하는 거고 귀찮으니까. 다음 1427번 보겠습니다. 변곡점 기준으로 대칭이 될 때만 쓸 수 있는 거예요. 아무 때나 막 써놓고 안 된다고 하시면 할 말이 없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문제 한번 읽어보긴 해야 돼요. 자, 다음과 같이 임의로 그은 직선 L이래. 아니, 막 그었대. 종나게 막 그었을 때 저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 A래.
제 말을 B요.
여기 A라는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하진 않아요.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점 C가 6,0, 6,0이고, 그 다음에 Y축과 평행하게 그은 직선과의 교점을 B라고 하지. Y축과 C를 지나면서 Y축과 평행하게 이렇게 그은 요쪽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하지요. 그때 사다리꼴 OABC. 자, OABC니까 자, 사다리꼴이 어떻게 그려져 있는 거야? 자, 이렇게 만들어진 요 사다리꼴의 면적이, 오케이? 5와 같대. 자, 그 함수랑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과 같대. 자, 함수랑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은 어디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혓바닥의 면적이죠. 오케이? 얘는 혓바닥 면적 공식을 구할 수 있지. 어떻게 돼? 3차니까 3차 접선사의 공개 12분의 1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4제곱이니까 6이 4개 있는 거지. 어차피 약분해야 되니까 이거 계산하면 2 되고 요렇게 이렇게 나오면 3 되니까 36에 3 곱하면 108 이렇게 나오겠죠? 요 면적의 이름이 얼마? 자, 108입니다. 됐죠? 자, 그때 자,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과 사다리꼴의 면적이 똑같아야 된다니까 자, 임의 직선 L은 일정한 점을 지나야 된대. 다시 얘는 어디 지나야 돼? 일정한 점을 지나야 되는데 자, 잘 봐봐. 결국은 뭐야, 여러분들? 자, 사다리꼴의 면적 O, A, B, C의 면적이 지금 몇 나와야 돼? 108이 나와야 되잖아, 그치? 그럼 사다리꼴의 면적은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자, 사다리꼴의 면적 구하는 아이디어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사다리꼴이 이렇게 있어요. 사다리꼴의 면적은 어떻게 하면 돼? 2분의 1에 밑변 곱하기 높이 하죠. 2분의 1을 하면 어떻게 돼? 이 높이들 y 값들의 평균이니까 그냥 중점의 y좌표로 보시면 되겠죠? 오케이? 왜 이렇게 구하는 거야? 여러분은 사다리꼴의 면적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냥은 못 구해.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사다리꼴의 특징인 거야. 내가 여기서 이렇게 선을 그어놓으면 자, 여기도 수직, 여기도 수직 이렇게 그으면 여기 땡, 땡 이렇게 되니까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무슨 동? 합동이죠. 그럼 이쪽에 있는 이 친구랑 이쪽에 있는 이 친구랑 면적이 똑같으니까 여기 있는 걸 여기다 떼어 붙여서 결국 뭘 구하면 돼? 아, 이렇게 만들어진 무슨 각형? 직사각형의 면적을 구하면 되겠구나가 기본적인 아이디어죠. 오케이? 그럼 얘는 반드시 어딜 지나야 돼?
이 점과 이 지점, 다시 이 점과 이 끝점의 무슨 점? 가운데 정중앙을 지나야 되겠죠? 오케이? 그럼 정중앙의 높이가 뭐가 되는 거야? 이 친구의 진짜 리얼 높이가 되겠죠? 그럼 잘 봐봐. 사다리꼴에 자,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이 길이가 6이죠? 그럼 사다리꼴 면적이 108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여기 A라는 점과 B라는 점의 정중앙 있죠?
3,
정중앙에 이렇게 지나는 사다리꼴의 면적과 이 직사각형 면적이 동등해야 되니까 여기가 6이면 6 곱하기 몇 돼야 되는 거야? 얘가 18이죠? 그럼 이 점의 y좌표가 얼마? 마이너스 18, 아래로 18칸 내려가야 되겠고 0과 6의 평균이니까 어디? 3콤마가 되겠죠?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이 노란 선이 반드시 지나야 되는 이 점을 지나야지만 108이라는 면적이 나옵니다. 직선 L을 내가 이렇게 그어도 요 사다리꼴의 면적은 또 뭐가 되는 거야? 108이 되겠죠? 왜? 여기와 여기 평균이 여기 정중앙일 거니까. 됐죠? 오케이? 그럼 어디 지나야 돼? 죽었다 깨어나도 여기 지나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 말하는 요 점이 문제에서 보면 여기를 뭐라고 부르자고 하냐면 여기를 D라고 부르자고 하거든요. 그때 OCD라는 요 삼각형의 면적을 구하라고 했고, 자, 밑변의 길이 6에 여기서 내가 수선의 발 갖다 그으면 여기 18이니까 9, 6에 54가 여러분들 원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54, 54.
됐죠? 자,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문제고, 그래서 지금 뭐 사다리꼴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나오는데 할 줄 아셔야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28, 29 있는데 이거는 이제 할 수 있지 않니? 이건 이따가 살짝 푸는 시간 줄게요. 알겠죠? 본인들이 할 줄 알아야 되니까. 자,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잠깐 끊었다가 쉬었다가 그 다음에 이거 하고 문제 몇 개만 풀고 귀가합시다.